자탐 일기의 수업은 벌써 이렇게 마무리되어 간다. 올해 봄 유튜브를 통해서 멘탈리셋을 클릭하게 되었고 그날로 책을 읽고 의식의 흐름대로 전화를 걸고 수업을 신청하고 산청으로 향했던 게 생각난다. 그때는 나에게 주어지는 대로 받아들이고 머리로 생각하지 않고 정말 의식의 흐름대로 움직였던 것 같다. 영성에 대한 것은 거의 아무것도 모르고 살다가 1년 반 전에 책과 유튜브를 통해 무의식과 현실은 관계가 있구나 하며 책을 읽고 무엇에 공명이 되었는지도 모른 채 눈물이 났고 유튜브도 찾아보다 세션도 해보고 했지만 뭔가 감이 잡히지 않았다. 머리로서는 이해가 되었지만 도통 내가 느꼈던 것은 이게 맞나? 이러다 언제 무의식을 다 정화하지 하는 조급함만 생기기 시작했다. 평생 수업이 끝난 후 난 그때만 해도 자기탐구 방법을 전혀 모른 채 다시 일상생활들을 하다가 자탐 일기 신청을 다시 하게 되었다. 마감 5분을 남겨두고 신청서를 급하게 써냈지만 그때의 나는 되면 내가 이 길로 공부하라는 뜻일 테고 안 되면 또 자탐 라이브를 듣거나 어떠한 방법으로든 내 앞에 길이 나타나는 대로 받아들인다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다. 그러고 보니 내가 자탐 일기가 될 수 있었던 것도 간절함이 아닌 그저 내려놓고 있었기에 가능했다. 3달 동안 과제를 제출하느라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른 것 같다. 빨리 제출하려고 일요일부터 시작해도 과제 제출일은 매번 결국 목요일에 제출하게 되는 건 아무래도 잘 되지 않았던 자탐 후기가 컸었다. 하지만 분명 지금의 나는 달라져 있다. 자기 탐구 방법도 몰랐고 알아차림도 잘 되지 않아 매번 자아와 동일시되었던 내가 이제는 감정이 올라옴을 바로 알아차리고 자탐 모드로 들어가는 나를 보게 된다. 그리고 무엇보다 무의식에 쌓여져 있던 감정들을 하나씩 해소해 나가고 있는 건 분명했다. 감정이 일어날 때마다 자탐을 하기 시작했다. 그러자 처음에 10만큼 느껴졌던 각각의 감정들은 하나하나 서서히 줄어들더니 어느 순간 아무런 감정이 일어나지 않는 거였다. 그렇게 내 안에 있던 감정들이 누그러지고 사라지는데 9개월이 걸렸다. 그런데 희한하게도 미움과 증오를 빼고 나니 고마움만 남아있게 된 것이 참 신기했다. 그리고 이번 12회 수업을 하며 내게 제일 컸던 것은 저 깊은 곳에 꽁꽁 묻어두었던 나의 감정들을 처음으로 사람들 앞에 꺼내놓은 일이 아닐까 싶다. 발표하는 연습을 집에서 읽어보며 이틀 동안 오랜만에 참 많이도 눈물을 쏟아냈다. 이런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도 두 선생님들과 일기분들의 모습에 힘입어 할 수 있었다. 물론 복성 선생님의 말씀처럼 아직은 큰 덩어리의 고름을 짜내고 있다. 그 과정은 현재 편안함보단 괴로움이 따른다. 어디가 바닥의 끝인지는 모르겠으나 그 끝은 분명히 있을 테고 그때부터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을 테니 나에게 현실이 일어나는 대로 주어진 대로 자탐하며 삶을 살아가게 되리라 믿는다. 절대계와 현상계가 정확히 세 가지의 법칙으로 현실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게 해주신 복성 선생님과 그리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고 정도를 가르치고 안내하기 위해 평일에도 주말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어 이끌어주시는 그 마음에 깊은 감사함이 올라온다.
그 보답은 늘 하시는 선생님의 말씀처럼 나 자신을 등불 삼아 자기 탐구를 통해 본성에 이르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될 거라고 나는 확신한다. 마지막으로 자탐 일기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 공부가 외롭지도 않고 재밌었으며 때로는 자극도 받아가며 즐겁게 공부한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